길고 짧은 걸 대봐야 알거든요?
진열이는 짧거든요.
어!
넌 믿을 수 없어.
어, 와. 공복이어도 안 넘어가는 게 있긴 있군요.
안녕하세요. 파뿌리의 강호이.
진진자라 진열입니다!
와우!
와우!
다시 돌아온 랜덤 챌린지.
와우!
이번에는 스파게티에 도전합니다.
스파게티!
오늘의 기본 아이템, 요 스파게티 면과 토마토 레드 페퍼 아라바티 아, 아라 네, 요거를 저희 그 택배 개봉기 때 뿌도이님께서 선물해 주셔가지고 요거를 기본 아이템으로 들고 스파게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오늘은 조금 특별한 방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한 사람이 재료를 고르면 나머지 사람이 남은 재료를 가져간 스파게티가 오늘은 두 개가 나올 겁니다.
제 일 라운드입니다. 스파게티의 식감을 담당하는 친구들이죠.
큼지막한 재료. 아우!
베이컨, 미스터 베이컨. 뭐 고기는 그냥 지금 얘만 먹어도 맛있어요.
아우, 당연하죠.
이게 스파게티보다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.
랜덤 베이컨 챌린지도 될 지경이에요. 베이컨의 대항마.
이 친구는요?
하! 꽁치!
난 살면서 꽁치가 스파게티에 들어가는 걸 본 적이 없는데
꽁치와 베이컨. 이 참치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어떻게든 넘어갈 수도 있어요.
그 과정을 반드시 진열이가 거치길 바랍니다.
아, no!
제가 안대를 쓰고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대면 끝이에요.
그냥 방향만 얘기해도 돼요. 내가 알아서 골라줄 테니까.
넌 믿을 수 없어.
어, 왜? 어, 아, <laughs>
내가, 내가 만질 거야. 아, 근데 난 진짜 진심으로 얘기할게.
어.
나는 반드시 베이컨을 그냥 고를 거다.
고를 수 있으면 골라봐요.
난, 난 섞는 소리 들리거든요, 지금.
머리로 맞춘다고? 또. 오케이!
영상의 재미 모르겠어요. 저는 베이컨 먹고 싶어요.
왜 나도 베이컨 먹고 싶은데.
저 왼쪽 고르겠습니다. 전 이걸로 갑니다. 혹시나 꽁치 국물이 튈 수도 있으니까 살살 열게요. 삼, 이, 일. 왔죠? 안녕, 미스터 베이컨!
아!
둘이서 같이 먹을 때 성공한 것보다 더 기분 좋아요. 제 이 라운드입니다. 과연 어떤 재료가 나올지. 이쪽은요, 뚝!
아!
콘 샐러드.
토마토 스파게티에는 그렇게 잘 어울린다는.
보는 재미와 씹는 재미가 동시에 나오거든요. 콘 샐러드에 대항할 이 친구는요?
샤! 어, 뭐야? 아, 이거, <laughs> 이거 뭔지 압니까, 여러분? 낫또입니다.
하하. 제가 옛날에 낫또 영상 찍은 이래로 처음 만났네요.
뭐, 먹어봤을 때 어땠어요?
처음에 괜찮았어요. 한 네 입 먹으니까 낫또 뽑으면 안에 있는 겨자, 간장 다 넣는 거예요.
비렸어. <laughs> 아, 그냥 낫또 먹으면 되는 거지.
니 뜻대로 한번 뽑아보세요.
<laughs> 어,
진열이가 안대를 쓰고 한번 뽑아볼게요.
콧대 이거 제가 한번 제대로 꺾어보겠습니다. 어차피 운이야. 소리 듣고 자시고 뭐 없어. 섞어봐! 섞어봐! 씨. 다 뽑아줄게. 아, 소리가 너무 밍밍한데? 말로는 소리를 신경 안 쓴다고 했는데 신경을 쓸 수밖에 없네.
오케이.
제가 아까 왼쪽에 베이컨을 놔뒀거든요. 베이컨을 왼쪽에 놔뒀는데 다음 라운드에서 한 번 더 여기 놔뒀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나는 여기를 고를 거란 말이죠. 근데 그 심리를 한 번 더 파고들면은 왼쪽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는 왼쪽. 다 골랐, 다 됐네. 갑시다. 갑시다. 갑시다.
<laughs> 나 또, 나 또, 진렬이 또 먹어 또.
야, 그럼 내 지금, 지금 이게 지금 나의 지금 스파게티 재료란 말이야? 믿을 수가 없네.
야, 제삼 라운드입니다.
음.
스파게티의 마지막을 장식해줄 친구, 축! 파마산 치즈입니다.
그니까 니 가져가라. 나 솔직히 이거 뿌려도 살아날 수 있는 가망이 없어요.
전 요거까지 들어가면 맛있는 스파게티 한 상 완성이거든요. 파마산에 대항할 이 친구는요? 어, 뭐야?
레모나거든요? 자.
<laughs> 귀엽게 생겼다, 얘. 야, 이거 넣, 넣으면 앞에서 뭘 골라도 다 끝이잖아.
니 어차피 두 개 좋은 거 가져갔잖아.
이게 들어가면 이상하잖아. 강호이의 마지막 도전. 진열이는 섞는 게 다 파악이 되기 때문에 진열이가 하는 짓거리는 다 뻔하죠.
끝까지 내가 썩는 패턴을 읽어보시겠다 이건데 지금. 길고 짧은 걸 대봐야 알거든요?
진열이는 짧거든요.
어!
전 이미 정답 다 알고 있어요. 정답은 왼쪽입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
아, 그래요?
바로 왔죠. 바로 파마산 치즈 당첨, 당첨, 당첨. 말도 안 돼.
아, 아, 다행이다.
아, 내 파르마산 치즈. 내 파르마산 치즈.
다행이다.
버너로 물을 끓일 거고요. 여기다가 소금을 넣을 겁니다. 원래 이게 이, 이 맛소금을 넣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
맞을 거예요, 근데 아마 물만 짭짤하게 하면 돼서.
이게 넣는 이유가 물 속에 있는 염분이 면을 아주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.
아.
글루텐 성분을 탱탱하게 만들어줘서 넣는 거지 면을 뭐 이렇게 짭짤하게 간해주고 그런 게 아니라더라고요.
<laughs> 어.
그건 줄 알았지?
<laughs> 아, 나도 베이컨 먹고 싶다.
어우, 옥수수 이렇게 넣어도 되는 건가? 아, 지금 딱 봐도 비주얼 끝내주죠?
근데 이대로만 먹으면 최고인데. 오, 으, 어머나.
어우.
야, 으.
그리고
<laughs> 지금 이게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. 이게 스파게티인지.
오, 파르마산.
아, 아, 근데 낫또 향이 굉장히 진하다. 와.
입자가 굉장히 고운 파르마산 치즈를 상큼 발랄 베이컨 옥수수 눈꽃 스파게티.
<laughs> 와, 한국과 일본의 만남. 오늘만은 우린 라이벌이 아닌 친구. 꽁치 and 낫또 스파게티.
꽁치찌개 먹다가 엄마가 버렸. 베이컨 한 입 먹어볼게요.
맛있냐? 맛있어?
레모나 맛이 나긴 나는데 레모나도 맛있어. 그냥 레모나 맛도 나면서 이 맛도 나는데 저 솔직히 괜찮아요.
<laughs> 아이, 제길.
음,
아우, 시원해.
그냥 새콤한 스파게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, 아니에요.
아우, 시원해. 슬슬 저도 <laughs> 먹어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.
<laughs> 낫또 냄새가 미칠 것 같아요.
<laughs> 면이 너무 끈적거리거든요. 어, 진심 진짜 니 발냄새 난다. <laughs> 아,
근데 발냄새 낫또.
오. 어, 맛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
어, 그래요?
근데 말하는데 실이 <laughs> 기도를 막아. 잠시만. 말하기 힘들어요. 아, 식감이 너무 기분 나쁘다. <laughs> 아, 떫어.
저는 감지덕지 먹겠습니다.
아, 아 잠시만. 이거 어떻게 먹어?
음.
꽁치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니, 꽁치가 나왔다. 와.
저는 레모나가 없었으면 물론 더 좋았겠지만 옥수수 식감 너무 좋아요.
음.
음.
낫또를 먼저 먹어야겠어. 낫또를 먼저 먹어야 된다. <laughs> 와, 뭐가 면이고 뭐가 실인지 모를 지경이죠.
어, 베이컨 풍부해서 너무 좋다.
미쳤어요. 베이컨을 한 봉지를 다 넣었어요. 아, 낫또는 이거 진짜 이거 한 팩 다 넣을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음. 입에 거미줄 쫙 펼쳐질 것 같아.
아, 근데 진짜로 마블 히어로에 낫또맨 나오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 <laughs> 낫또 이렇게 쫙 해가지고 막 날아가는 기, 기차도 막고.
낫또면 진짜 반드시 절 섭외하세요. 열정페이로 뛰겠습니다.
베이컨 하나 줄까?
하나만 주세요, 형님.
자, 뭐라.
아이, 중간에 좀 큼지막하고 저거 좀 이래야 좀 인정이 있지, 사람이. 아, 감사합니다.
베이컨 맛 나나?
<laughs> 문제양이 뭐. 와, 우와, 작은 거 한 조각 이렇게 맛이 좋다고?
에? 야, 우와.
낫또를 지금 먼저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와.
진열이가 그나마 공복이라서 이 정도 먹는 거지.
아, 너무 떨려요, 진짜. 공복이어도 안 넘어가는 게 있긴 있군요. 음, 음, 음.
와! 저는 이제 레, 레모나는 끝난 것 같아요.
레몬 좀 줘보세요. 진짜 도저, 도저히 안 되겠어요. 낫또 너무 떫어갖고 그냥 부어 먹을래.
오, 진짜 시대.
많이 시나요?
어, 난 모른다.
뿌렸는데.
<laughs> 레모또. 으. <laughs> 레모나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. 그냥 쉴 뿐이에요.
와, 도움이 안 되네. 와, 낫또야 너무 많다, 야. 낫또 너무 많또.
근데 한 가지 좋은 점은 이, 있어요. 낫또가 몸에 상당히 좋다는 사실입니다. 바른 힘에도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일, 일본 몰라요? 일본 기모찌는 다 낫또에서 나오는 거예요. 바른 힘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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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바른 힘.
아니.
우와, 우와.
어우, 꽁치가 생각보다 괜찮아요. 꽁치는 나쁘지 않았어.
심지어 꽁치도 몸, 몸에 좋아요.
오늘 날 위한 콘텐츠네. 음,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밑에 다 깔렸네.
저도 밑에 옥수수가 다 깔려있네요.
아!
옥수수가 밑에 다 깔려있어요.
낫또가 밑에 다 깔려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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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아! 아!
세상에서 제일 싫은 거 번데기 낫또. 하나 둘 셋.
낫또! 아, 낫또, 낫또. 다음에 번데기 넣어요. 번데기 넣어 나와도 감사히 먹을게.
절대 낫또를 비하하는 건 아니, 아니고요. 입맛이 안 맞을 뿐이에요.
너무 안 맞네요. 그냥 먹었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아, 스파게티랑 아니야.
오늘 아주 정말 맛있는 한상이었습니다. 배가 너무 부르네요. 너무 맛있네요. 배부르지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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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스파게티 새로 해 먹을 거야.